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 영상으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은 자, 방문하시면 800원, 자, 택배는 한 포트에 1,000원이고요. 방문이나 택배 모두 다 10개 사시면 한 개씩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택배 주문하시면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이 발생이 되고요. 자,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우렌시스이고요. 아우렌시스가 예전에는 3두 이렇게 군생이 많았는데, 자, 저번에 다 팔고 들어온 아이들은 2두가 많아요. 아, 지난번보다 조금 자구수가 아쉽기는 하지만은, 자, 아우렌시스 그래도 키우다 보면 자구 굉장히 잘 생성합니다. 아우렌시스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수련도 볼 수 있습니다. 수련 백분이 많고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품종. 자, 수련 보이고 있고요. 자, 수련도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품종입니다. 수련 볼 수 있습니다. 자, 비닐포트는 자, 포트 사이즈가 통상적으로 5.5cm입니다. 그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핑크 자라고사 볼 수 있고요. 핑크 자라고사. 자, 핑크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 강한 편입니다. 상당히 강한 편이고 핑크 자라고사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닐포트 양진도 보이네요. 양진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자, 비닐포트 양진 2두 이상 군생도 많이 있습니다. 비닐포트 양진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닐포트 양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누비노바 볼 수 있습니다. 누비노바. 자, 비닐포트 누비노바이고요. 자, 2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변이도 잘 나오고, 자, 잇꽂이도 굉장히 잘 된다고 해요. 잇꽂이 하면 또 군생도 잘 나온다고 합니다. 비닐포트 누비노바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 친구는 비닐포트는 아니면 사각포트예요. 근데 같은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랑미인, 자, 보이고 있습니다. 사랑미인 굉장히 귀엽고 이쁜 품종이죠. 자, 세 개만 합식해도 너무나 이쁜 품종 사랑미인입니다. 자, 5.5cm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사랑미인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온슬로우도 이렇게 군생이 많습니다. 자, 2두 이상 군생이 많고요. 비닐포트 온슬로우도 자, 볼 수 있습니다. 비닐포트 온슬로우 보이고 있고요. 자, 비닐포트 피치스 앤 크림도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이 환엽스럽게 굉장히 이쁘죠. 자, 분홍색으로 물들어가는 품종, 물드는 품종 비닐포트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비닐포트 피치스 앤 크림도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조안 다니엘도 보이고 있습니다. 조안 다니엘도 자, 녹색의 꽃처럼 이쁜 식물. 자, 전부 외두이고요. 자, 비닐포트 조안 다니엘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닐포트 여무신 바이솔 보이고 있네요. 자, 비닐포트 여무신 바이솔도 볼 수 있고요. 자구가 지나다 보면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여무신 바이솔. 여무신 바이솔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가서 자, 비닐포트 루페스트리입니다. 루페스트리 독특하면서 굉장히 사랑받는 품종. 자, 비닐포트 루페스트리이고요. 두 개 이상 합식하면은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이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잘 커요. 루페스트리가 늘어지면서 굉장히 잘 크는 식물. 자, 비닐포트 루페스트리입니다. 자, 그리고 쭉 가서 자, 비닐포트 할로윈이고요. 할로윈의 경우도 비닐포트인데도 적심을 해서 군생입니다. 할로윈 적심에서 군생이고 색감이 이쁘고요. 더 크면 더 이제 얼굴도 이뻐지고 여러모로 호불호가 크게 없는 식물이에요. 자, 비닐포트 할로윈 보이고 있습니다. 비닐포트 할로윈. 자, 볼켄시금 볼 수 있고요. 비닐포트 볼켄시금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잔잔하면서 은은하게 이쁜 품종. 자, 비닐포트 볼켄시금입니다. 비닐포트 볼켄시금 볼 수 있고요. 자, 귀여운 비닐포트 라울도 역시나 보이죠. 자, 먼저 주문하시면 풍성한 라울로 먼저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자, 비닐포트 라울, 이거 웃자랐고요. 최대한 먼저 주문하시면은 이렇게 풍성한 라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포트 라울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여미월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미월도 목지라 굉장히 잘해주고 이쁜 품종. 자, 여미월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미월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비닐포트 중에서 인기가 많은 희성입니다. 비닐포트 희성 같은 경우는 두세 포트만 합식해도 굉장히 이쁜 품종입니다. 자, 비닐포트 희성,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비닐포트 뉴엔의 진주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비닐포트 뉴엔의 진주, 보라색 다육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비닐포트 뉴엔의 진주인데요. 자, 이렇게 뉴엔의 진주도 이쁜 색감과 얼굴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닐포트 뉴엔의 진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헤레이스도 보이고 있네요. 자, 5.5cm 사각에 들어있는데 헤레이스 볼 수 있습니다. 얼굴 이뻐요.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와 비슷하면서 굳혀지면 더 이쁜 게 이 헤레이스입니다. 자, 이 헤레이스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그린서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린서프의 경우에는 자, 룬데리 교배종이라서 룬데리와 꽃도 거의 흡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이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알록달록 물들어가는 색감도 이쁜 품종입니다. 그린서프 보이고 있고요. 자, 비닐포트 헤르메스 볼 수 있습니다. 헤르메스. 자, 비닐포트 헤르메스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5.5cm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비닐포트 헤르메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닐포트 플라워 댄스 보이고 있고요. 지금은 약간 초록색 계열이지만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이쁜 품종입니다. 비닐포트 헤레이스 볼 수 있고요. 죄송합니다. 헤레이스가 아니라 플라워 댄스입니다. 비닐포트 플라워 댄스 볼 수 있습니다. 자, 홍포도 좋아하시는 분이 참 많은데, 자, 비닐포트 홍포도입니다. 홍포도가 들어오면 금방 팔려요. 이게 얼굴이 굉장히 작은데도 비닐포트로 보기가 힘들어서 그런가, 자, 홍포도 외두인데 홍포도가 들어오면은 금방금방 판매되곤 합니다. 비닐포트 홍포도 자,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새엽이지만 굉장히 잘 크는 크리스마스 X입니다. 크리스마스 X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크리스마스 X도 보이고 있고요. 자, 비닐포트 소인재입니다. 비닐포트 소인재도 소인재 키우기 쉽죠. 키우기 쉽고 소인재 금도 많이 사랑받는 품종이기도 하고요. 자, 비닐포트 소인재도 자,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비닐포트 브레이브입니다. 자, 나이가 들면 핑크색 라인을 그리면서 이뻐지는 품종. 자, 비닐포트 브레이브도 자, 보이고 있습니다. 비닐포트 브레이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비닐포트 킹마이더스입니다. 비닐포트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 꽃이 자연군생이에요. 굉장히 풍성한 게 특징입니다. 킹마이더스 볼 수 있고요. 자, 다음 품종은 비닐포트 아이스에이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스에이지 변이도 좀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잎장 맑은 연두색으로 깨끗하면서 이쁜 품종입니다. 아이스에이지 자, 보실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올리비아이고요. 올리비아 군생 많이 있어요. 제가 지금 진열을 못했는데 주문하시면은 최소한 그래도 3주 이상으로 풍성한 아이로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포트 올리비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비닐포트 멀로입니다. 멀로도 비닐포트 치고 얼굴 제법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닐포트 멀로 자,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작지만 야무진 비닐포트 벤바디스도 자, 보이고 있습니다. 비닐포트 벤바디스, 작지만 야무진 벤바디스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굉장히 귀여운 비닐포트 누다도 이렇게 보이고 있죠. 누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비닐포트 누다. 자, 통통하면서 깨끗한 품종, 자, 비닐포트 그린뷰티이고요. 자, 그린뷰티도 굉장히 통통하면서도 자, 깨끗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비닐포트 미니마도 볼 수 있는데요. 자구 하나씩은 다 달고 있습니다. 합식도 추천드립니다. 비닐포트 미니마 자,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핑클루비 볼 수 있습니다. 자, 비닐포트 핑클루비 같은 경우는 짱짱하기는 한데 외두가 지금 많아요. 자, 비닐포트 핑클루비도 자, 보이고 있습니다. 외두가 지금 많은 상황입니다. 자, 비닐포트 덴트라잼 볼 수 있고요. 덴트라잼 괜찮아요. 자, 비닐포트인데도 2두 이상 자연군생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자, 비닐포트 덴트라잼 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비닐포트 덴트라잼 보이고 있고요. 자, 비닐포트 블루엘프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쁜데, 자, 아기자 상큼하고 이쁘긴 한데 외두가 좀 많아요. 블루엘프도, 비닐포트 블루엘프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 품종은 비닐포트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의 우리 집 비닐포트 진짜 짱짱하고, 자, 이 꽃이 자연군생이라 진짜 이 꽃 될 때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다육입니다. 지금 자, 제가 이거 워낙 인기가 많아 사실 180개 준비했는데 현장에서 자, 100개가 팔렸어요. 그래서 지금 2두가 많이 남은 상황이고요. 자, 3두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주문하시면 거의 2두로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 자, 문가드니스 볼 수 있고요. 아, 제가 빨리빨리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지금 요즘에 업무가 많아서 금방금방 찍지를 못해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품종은 자, 5.5cm 포트에 들어있는 비바주입니다. 분홍색으로 물드는 정말 이쁜 식물 비바주. 얼굴 하나를 크게 키워도 색감 유지만 한다면 너무나 이쁜 식물이에요. 자, 비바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시그니처 볼 수 있습니다. 붉은색으로 새엽이지만 색감 정말 좋은 창이고 강한 편이에요. 자, 시그니처 5.5cm 포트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그니처. 자, 다음 품종은 골드퀸이고요. 자, 골드퀸 군생 거의 2두 이상이 많습니다. 2두가 많이 있고요. 자, 골드퀸 5.5cm 포트입니다. 자, 이렇게나 이쁜 골드퀸. 자, 골드퀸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게 좀 세월이 참 이게 세월이 좀 흐르다 보니까 자, 이게 샤포테예요. 샤포테 예전에 가격 굉장히 높았었는데 자, 오래 키우신 분들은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샤포테가 착한 가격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샤포테 5.5cm 포트이고요. 색은 아직 완전 빨간색이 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 샤포테도 보실 수 있습니다. 5.5cm 포트에 샤포테 있고요. 자, 그리고 5.5cm 포트에 뮬란도 볼 수 있고요. 먼저 주문하시면 2주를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뮬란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5.5cm 포트의 골드젤리입니다. 골드젤리는 자, 외두가 더 많아요. 자, 골드젤리 5.5cm 포트의 골드젤리도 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골드젤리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5.5cm 포트의 르누아르입니다. 갈색으로 물들고 강한 품종이에요. 자, 르누아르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5.5cm 포트의 르누아르 자, 선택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도 5.5cm 포트에 있는 키스키스입니다. 정말 깨끗하면서 이뻐지는 창다육이고요. 키스키스 크게 키우면은 잎장 윤기 나면서 굉장히 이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자, 5.5cm 포트에 있는 키스키스 보실 수 있고요. 이름도 이뻐요. 키스키스. 자, 그리고 5.5cm 포트에 있는 크림스무디 보이고 있습니다. 크림스무디 5.5cm 포트로 자, 새롭게 선보이고요. 크림스무디도 착한 가격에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크림스무디 자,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루비도나도 보이고 있습니다. 루비도나 합식하면 정말 이쁘죠. 약간 핑크 오렌지 계열로 물들면서 정말 이쁜 품종. 자, 루비도나입니다. 5.5cm 포트 루비도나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퍼플레이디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5.5cm 포트에 있는 퍼플레이디, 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5.5cm 포트에 있는 흑수정 로즈, 자, 보이고 있습니다. 흑수정 로즈. 자, 5.5cm 포트에 있는 흑수정 로즈, 자, 보이고 있고요. 흑장미 계열로 굉장히 이쁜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비닐포트 국민다육 영상으로 만나봤고요. 항상 그래도 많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 오늘 휴일인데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또 좋은 아이들, 좋은 가격, 착한 가격에 좋은 품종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